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1년 9월 19일 주일 최고의 날. 말씀은 지켜내어야 내 안에 쌓이게 됩니다. 잠언 7장. 어제는 바란 순복음교회 청년 집회에 설교를 하러 갔다. 이 교회는 내가 이전에 한세대학원에서 가르칠 때 내 상담학 수업을 들었던 제자가 청년부 전도사로 있어서 이번에 설교를 하러 가게 되었다. 제자 이름은 박상국 전도사인데 스승인 나를 강사로 불러주어서 제자 가르친 것에 대한 보람을 느낀다고 감사의 인사 건네는 것 잊지 않았다. 그런데 이번에 그 집회에 가서 또 한 번 내게 인식된 것은 기도의 열매에 대한 것이다. 기도하면 때가 이르면 이렇게 이루어지는구나 하는 것. 그 교회에 설교하기 전 좀 일찍 갔다. 그런데 어느 집사님이 꽃바구니를 갖고 오셨다. 내 최고의 날 묵상 식구이신데 그 교회 교인이라고 하신다. 그런데 그분 하시는 말씀이 당신이 당신 교회 청년부 학생들이 꼭 내 설교를 듣게 하고 싶어서 오랜 시간 동안 기도하셨다는 것이다. 그런데 어느 날 내가 이렇게 당신 교회에 온 것을 보게 되니 너무 감사하다는 것이다. 우와, 그러니 나는 그분의 기도의 응답으로 그 교회에 설교를 하러 갔다는 것이다. 그리고 박상국 전도사님은 내가 케냐에서 잠시 한국 들어온지 모르고 나에게 문자를 보낸 거였다. 혹시 한국 들어오게 되면 자기 교회 청년 집회에 설교 올 수 있냐고, 내가 한국에 잠시 들어왔다고 하면서 토요 집회 갈 수 있다고 했더니 문자가 왔다. 전도사님이 새벽에 기도했는데 내가 이렇게 올 수 있다고 한 거라고, 자기 기도 응답이라고. 그러니 전도사님은 그 집사님이 부탁한 것도 아니었는데 내게 연락을 하신 것이었고 하나님은 나로 하여금 그 교회에서 설교를 하도록 인도하셨다는 것이다. 어제는 어떤 다른 집사님도 내 묵상 식구인데 묵상에 내가 그 교회에 온다는 것을 알고 와주신 분이 있으시다. 사람의 만남에 정말 우연은 없구나. 다 하나님의 섭리가 있구나. 그러한 것을 또 한번 깨닫는 시간이었다. 지난주에 푸른나무 교회에서 설교할 때는 설교하는 교회 이름을 묵상에 올려놓아서였는지 제주도에서도 강화도에서도 나를 만나려고 오신 분들이 있으셨다. 하나님이 어떤 때는 만남의 시간을 허락하시고 어떤 때는 허락하지 않으시는 그 모든 것에는 어떤 이유가 있는 것일까? 사실 오늘 만나기로 한 이동일 교수님은 이번에 케냐에 세울 대학교 때문에 자문이 필요해서 만나는 것인데 나는 지난주 만날 줄 알았는데 약속이 어긋났었다. 그런데 약속이 어긋났기 때문에 나는 지난주 푸른나무 교회 많은 분들을 기도해 줄 수 있었다.
하나님이 바꿔놓은 스케줄 하나하나에 하나님의 뜻하신 바가 있다는 생각을 갖게 한다. 잠언 7장 1절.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My son, keep my words and store up my commands within you. 영어 표현이 더 마음에 와 닿는다. 영어를 다시 한국말로 번역하면 이렇게 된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고 내 계명을 너 안에 쌓아두라. 너 안에 라는 말, 그리고 쌓아두라는 말 마음에 와 닿는다. 우리는 무엇을 우리 마음에 쌓으면서 매일 살아가고 있을까? 매일 쌓으면서 살아가는 것이 걱정이라면, 두려움이라면, 미움이라면, 짜증이라면, 혼동이라면, 죄의 유혹이라면, 다른 이들에 대한 나쁜 생각들이라면, 우리들에게는 우리 안에 쌓아둔 것이 환경에 따라 밖으로 흘러나오게 되어 있다. 마음에 감사를 많이 쌓아둔 사람은 어떠한 환경이 그 사람을 푹 찌른다 할지라도 속에 쌓여있는 것이 흘러나오는 것이니 감사가 흘러나오게 될 것이다. 그러나 평상시 늘 불평을 말하면서 마음에 불평을 쌓아놓은 사람은 어떠한 환경이 그 사람을 푹 찌르면 당연 속 안에 쌓아놓은 불평이 흘러나오게 되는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무엇을 쌓아두라고 하시는가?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우리 안에서 쌓아지게 되는가? 말씀을 지켜 행할 때인 것이다. 그냥 말씀을 읽어서가 아니고 들어서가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켜 행한 것만이 나의 내면 안에 쌓이는 것이다. 그래서 성경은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들을 지킨 것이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지켜서 행하면 그 말씀은 내 안에 나의 소유로 쌓이게 된다는 것이다. 그러면 이렇게 내 안에 쌓여진 나의 소유된 말씀이 있으면 나에게 어떤 일이 생기는가? 잠언 7장 말씀을 그대로 옮겨본다. 5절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25절. 성경은 믿는 사람들이 세상의 가치관을 쫓아가는 것을 음녀의 길이라고 표현하기도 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그 말씀을 마음에 쌓아둔 사람들은 세상의 가치관으로 인하여 유혹받지 않는다는 것이다. 세상 풍조 따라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이다. 암만 요즘 이 세상이 이렇게 하면 돈 번다, 저렇게 하면 돈 번다, 무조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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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벌으면 세상에서는 행복한 것처럼 말하는 모든 음녀의 달콤한 말들을 단호하게 분별할 줄 알고 그 유혹에 빠지지 않는다는 것이다.
세상 사람들이 옳다고 여기는 길들이 성경적이지 않을 때 단호하게 거절할 줄 안다는 것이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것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러나 성경을 읽는다고 해서 그 말씀들이 내 안에 뿌리를 내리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들의 삶의 모든 행동과 말씨와 마음씨를 올바르게 해줄 수 있는 말씀들은 내가 지켜 행하여서 내 소유가 된 말씀들 뿐입니다. 내가 지켜 행하지 않은 말씀들은 내 삶에서 아무런 능력이 되지 않습니다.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자유하게 사용할 수 없다는 것이지요. 이래서 말씀은 지켜 행함이 중요한데 읽지 않은 말씀을 어떻게 우리가 알고 지킬 수 있을까요? 그러니 우선은 읽고 그리고 깨달은 말씀을 우리 삶에서 살아내야 하는 올바른 순서를 잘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암만 읽어도 암만 들어도 암만 말씀에 대한 이야기를 해도 지켜 행한 말씀만이 내 안에 쌓여지는 나의 영적 소유임을 잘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오늘은 만남 사역이 계속 이어지는 날입니다. 모든 만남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으니 그 섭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잘 이루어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억만 번 더 들어도 기분이 좋은 말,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는 어저께 하루를 어떻게 보내셨나요? 오늘 아침 일어날 때 어떠한 마음으로 일어나셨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서 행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그 자체. 그러니까 우리가 하루를 시작할 때, 와, 내가 알고 있는, 내가 읽었던, 내가 들었던 그런 말씀들을 내 삶에서 실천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늘 또 하루 주어졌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 하루를 어떻게 살게 될까요? 어저께 잘못했던 거, 실수했던 거, 아우 미련해. 내가 왜 그런 일을 했지? 내가 왜 그런 말을 했을까? 그런 생각이 있을 수 있더라도, 아우 왜 또 그런 일은 일어난 거야. 그럴 수 있을지라도 우리들은 새 날을 맞이하는 마음은, 와우, 하나님께서 내가 알고 있는 말씀, 내가 들었던 말씀, 그런 말씀들을 삶에 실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또 하루 주셨구나. 우리가 오늘 이 하루를 잘 사용하면은 하늘나라의 그대의 상급이 쌓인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하늘나라에 상 쌓는 그 재미를 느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유 뭘 상 그런가, 그냥 내가 받은 은혜가 고마워서 살아가는 것만 해도 어딘데 상 그런 건 안 받아도 된다, 받을 자격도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가끔 있는 것 같은데요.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그것은 성경적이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 보고 상을 바라지 말고 그냥 잘 살아라 이런 말씀 한 적이 없습니다. 운동장에서 모든 사람이 다 뛰어나갈지라도 딱 한 사람만 상 받는 것처럼 그렇게 뛰어라. 상을 향해서 뛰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성경 말씀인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전투적으로 그야말로 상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사는 사람하고 아유 상은 안 받아도 괜찮아, 구원받은 것만 해도 어딘데, 우리 삶의 태도가 틀려지죠. 우리들은 매일같이 영적 전쟁을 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어떻게 살 것인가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전투적으로 주어진 모든 말씀을 내가 지켜서 행하리라. 그러나 또 감사하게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쉬는 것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 중에 하나죠. 그러나 쉬라고 할 때 또 쉬어야지. 쉬라고 하지 않는데 쉬고, 일하라 그러는데 또 쉬고, 또 일을 하지 말고 쉬라 그러는데 또 일하고 이러면 안 되겠죠. 이런 걸 다 구별하려면 뭘 해야 된다? 성경 읽고 읽은 성경은 잘 지켜 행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 주시고 단호하게 끊을 수 있는 선택의 능력 허락하여 주시고, 아자 아자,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또 아자. 하나님의 말씀 잘 지켜 행하는 그대 쓰담쓰담 칭찬합니다. 사랑하는 그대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를 사랑합니다. 오늘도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